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인 저의 생각을 좀만 덧붙이자면 타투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이고 대중적이지 않은 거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살다 보니까 느끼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 않는 건 하지 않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양양님의 댓글입니다. 저는 올해 성인된 대학생입니다. 제가 아빠가 계시지 않아서 그런지 대디님 영상을 보면서 아빠가 저에게 해주는 이야기 같아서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다름이 아니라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제가 성인 되면 꼭 해보고 싶었던 게 바로 타투였어요. 몸 전체를 감는 문신은 보기 좋지 않은데 의미가 있는 작은 타투는 보기 예쁜 것 같아서 꼭 해보고 싶은데 대디님의 생각을 들어보고 싶어요. 저는 한국도 미국처럼 여자들의 타투에 대해서 편견 없고 눈치 보이지 않는 사회였으면 좋겠는데 한국 사회가 너무 보수적이다 보니 고민도 되고 그러네요. 이번 이야기는 제가 양양님이 제 딸 시아라고 생각하고 시아가 나중에 성인 돼서 저에게 물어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답변해드릴게요. 일단은 이 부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한국도 미국처럼 여자들의 타투에 대해서 편견이 없고 눈치 보이지 않는 사회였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미국에 거의 10년 살다 왔잖아요. 미국이라고 해서 타투에 대해서 전혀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영화나 드라마에서 접하는 미국 문화를 보면은 미국 사람들은 뭔가 폭력적이고 다들 막 자유롭게 연애하고 엄청 자유분방하고 눈치 안 보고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어떤 면에서 보면 한국보다 훨씬 더 심각할 정도로 보수적인 사회가 바로 미국 사회입니다. 타투를 절대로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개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을 존중해주니까 하든 말든 뭐 상관없이 관대한 거지 속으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지 몰라요. 과거에 미국 프로농구 NBA에 알렌 아이버슨과 Dennis 로드맨이라는 슈퍼스타 선수들이 있었는데 이 친구들의 특징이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화려하고 온몸에 타투가 있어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슈퍼스타인데도 언론이나 팬들의 인터넷 포럼에서는 이들의 몸에 있는 타투 때문에 엄청나게 비난을 해요. 자, 왜냐하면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줘야 할 선수들이 몸에 타투가 많기 때문에 그 아이들에게 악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미국 사회 역시 겉으로는 싫은 티는 내지 않지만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어요. 미국의 웨딩 크래셔라는 영화에서도 나오는데 여자를 정말 밝히는 남자 주인공 두 명이 있는데 어떤 파티장에서 허리 골반에 큰 문신이 있는 여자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Hey, hey, tattoo on the lower back might as well be a bullseye.
그러니까 허리에 타투가 있네, 굉장히 쉽겠는데 이런 뜻인데 그런 장면이 영화에 나올 정도로 미국에서도 이 타투에 대한 인식이 어떤지 짐작이 가시겠죠. 그러니까 여자의 등 뒤에 있는 큰 문신은 굉장히 문란하게 보는 그런 게 분명히 있긴 있어요. 자, 다시 이야기를 돌려서 저도 작은 타투가 하나 있는 경험자로서 말씀드리면 타투를 하면 안 되는 첫 번째 이유는 변심이에요. 저는 이 타투를 미국에서 20대 중반에 했어요. 타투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부분 하나를 하게 되면은 또 다른 데를 하고 싶어지는 욕구가 생기거든요. 제가 정말 다행으로 생각하는 게 여기 하나를 하고 나서 다른 부분을 하지 않은 거를 너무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정말 예뻐 보이고 멋져 보이는 물건이라도 사람의 심리가 조금만 시간 지나면은 싫증난단 말이죠. 그렇게 몰고 싶던 차를 사도 막상 한두 달 타면은 무덤덤해지는 거랑 똑같아요. 그런데 물건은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하든지 뭐 중고거래 하든지 사용을 안 하면 그만이지만 이 타투는 몸에 영원히 남잖아요. 그래서 진짜 진짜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신중하게 오랫동안 고민해서 문구를 골라서 한 게 아니라 굉장히 즉흥적으로 했었단 말이에요. 그때 미국 친구가 자기 동생이 타투샵을 하는데 그냥 해줄 테니까 와서 해라 하고 해서 놀러 갔다가 한 30분 만에 문구를 고르고 디자인 골라서 굉장히 충동적으로 얼떨결에 했단 말이에요. 물론 하고 나서는 보기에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공짜로 한 거니까 만족하는 편이었는데 한 달 만에 바로 싫증 나더라고요. 하고 나서 보니까 정말 많이 후회가 남았어요. 저는 양양님이 타투하는 것 자체는 반대하지 않아요. 이제 성인이고 본인의 인생이니까. 하지만 그렇게 정하고 싶다면은 하기 전에 꼭 한번 진지하게 고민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이 타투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평생 동안 내가 몸에 새길 만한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타투도 유행을 타서 5년 전에 유행하는 스타일 다르고 10년 전에 유행하는 스타일 달라서 이 트렌드가 금방금방 바뀌기 때문에 지금 한 타투가 나중에 몇 년 뒤에 보면은 굉장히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하고 싶으시다면은 일단 반팔티나 반바지를 입어도 보이지 않는 부위에 정말 의미 있고 영원히 마음속에 새기고 싶은 메시지나 문양을 조그맣게 일단 하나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사회적인 인식인데요. 그 사람마다 다 각자의 생각이 다른 것처럼 이 타투에 대한 인식도 정말 제각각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남자든 여자든 몸에 타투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선입견이나 좋지 않은 이미지가 없었어요. 타투를 하든 말든 그 사람의 마음이지 타투했다고 해서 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는 건 안 된다는 느낌이 있어서 저 또한 아무런 거부감이 없이 여기 한쪽 팔에 타투했는데, 온몸을 덮는 이레즈미 타투 같은 건 좀 그렇지만 이렇게 작은 레터링 같은 문양 같은 건 정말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양양님께서 몸 전체를 감는 문신은 보기 좋지 않지만 의미가 있는 작은 타투는 보기 예쁜 것 같아서 꼭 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사람들의 생각이나 성향은 천차만별이라고 제가 아까 이야기했는데, 나는 작은 타투니까 사람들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 것도 큰 오산인 거예요. 큰 타투든 작은 타투든 타투 그 자체를 너무너무 싫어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저도 이 정도 크기는 아무 문제 없겠지라고 했지만 이거 정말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았어요. 솔직히 작은 타투조차 이렇게 인식이 안 좋은 줄 알았다면은 저는 아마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랑 대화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제가 여기에 타투가 있다는 게 보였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 앞에서 대놓고 아우 타투 하셨네요, 아우 너무 양아치 같아요 라는 말은 안 하잖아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친해진 다음에는 저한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세 번째 이유인 리스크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제가 처음 목수할 때 저한테 일을 가르쳐준 반장님이 계신데 저를 알게 되고 나서 6개월 정도 후에 저에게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야 형규야, 솔직히 말해서 너가 처음에 나한테 일 배우고 싶다고 왔을 때 다 마음에 들었는데 그 너의 그 팔뚝에 있는 문신 때문에 잠깐 고민 좀 했다. 그런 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내 기준에서는 큰 문제가 없는 거라도 어떤 누군가에게는 고용하는 걸 꺼려할 정도로 심각한 리스크가 되는 거구나. 타투는 어느 부위든 간에 어떤 크기든 간에 하는 순간에 리스크가 돼요. 제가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사업할 때 어떤 남자 알바생을 면접 본 적이 있었어요. 성격도 잘 웃고 싹싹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고용했는데 일도 잘하고 다른 캐셔 아주머니들하고도 잘 지내서 정말 잘 뽑았다라고 생각했는데 우연히 그 친구가 유니폼을 갈아입을 때 그 친구의 등에 호랑이 문신과 잉어 문신이 크게 있는 걸 제가 보게 된 거죠. 굉장히 의외여서 깜짝 놀랐지만은 아, 타투를 굉장히 크게 했구나라고만 생각하고 선입견을 안 가지려고 했었죠. 그런데 그 친구가 일도 정말 잘하고 직원들하고도 잘 어울렸는데 가끔 가다가 욱하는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류가 많이 들어온 날에는 아이씨라고 혼자 신경질 내고 배송기사 아저씨가 막 뭐라고 하면은 순간 눈빛이 확 변하면서 째려보고 하는데, 다른 직원들 같으면 아, 지금 화가 났구나 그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길 텐데, 저는 그 친구의 등에 대문짝만한 호랑이 타투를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가끔가다 욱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양아치인가? 그런 느낌이 안 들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점주니까 제 앞에서는 깍듯하게 예의 바르게 하죠. 그런데 그 모습조차 저게 진짜의 모습일까? 그런 생각이 문득 문득 드는데, 보통 담배를 피는 사람들은 양아치가 아니더라도 담배를 피면서 이렇게 바닥에 침을 뱉고 하잖아요. 그 친구의 담배 피는 모습을 우연히 봤는데 이렇게 혼자 인상 확 쓰면서 칵 하고 침 뱉고 담배를 버리고 가는데 그 모습이 너무 양아치처럼 보이는 거예요. 3개월인가 일하고 그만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성균관대학교를 휴학하고 지금 유럽 여행 가고 싶어서 잠깐 휴학하고 알바해서 돈 모으고 있는 친구였고, 그러니까 자기 미래에 대한 비전도 확실하게 있고 부지런하고 성실한 보기 드문 친구였던 건 맞아요. 근데 그 친구가 3개월 동안 열심히 일하는 모습과 좋은 학교 다니고 있고 어떤 비전이 있고 그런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아, 등에 큰 타투가 있다고 내가 조금 선입견을 가졌구나라고 생각이 든 거지. 그런데 그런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않았다면은 내 기억 속에 그 친구는 양아치라는 인식이 지금도 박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몸에 타투도 있고 타투에 대해서 큰 선입견이 없는 저 같은 사람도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 타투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 등에 있는 큰 호랑이 문신을 보았다면 얼마나 안 좋게 보았겠어요. 그리고 예전에 첫째가 다니던 어린이집에 매번 아침마다 마주치는 학부형 어머니가 계셨는데, 나이는 제 또래 같은데 이렇게 아이를 데리고 올 때마다 짧은 반바지를 입고 오시는데 이렇게 허벅지에 커다란 장미 문신이 있고 군데군데 뱀도 있고 해골무늬도 있고 이렇게 긴 팔티를 입었는데도 이렇게 손목에 진한 타투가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는데, 아, 양쪽 팔에 이레즈미 문신이 있구나라는 느낌이 확 티가 나는. 근데 그분이 성격도 굉장히 밝으시고 마주치면 예의 바르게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시는 정말 좋은 분이었어요. 그런데도 저는 그분 볼 때마다 살짝 움찔움찔 하더라고요. 저분은 뭐 하시는 분일까? 계속 그런 생각이 들고 괜찮은 분이시겠지? 그냥 타투만 하신 거겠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 사회에서 타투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리스크예요. 만약에 그 어머니의 아이와 우리 아이가 친해져서 그 어머니께서 저에게 아버님 제가 준호 데리고 저희 집에 가서 좀 놀게 해줘도 될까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잠깐 어떡하지라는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정리해서 이야기하면요, 제 딸 시아가 나중에 성인 되고 나서 타투하고 싶다고 말하면은 전 똑같이 이야기해 줄 것 같아요. 이제부터 성인이니까 본인의 몸에 타투를 하든 말든 네 자유다. 하지만 거기에 따르는 리스크는 분명히 발생하니까 거기에 따른 책임도 네가 감당해야 할 몫이다. 타투를 정하고 싶으시다면 20살인 지금 하지 말고 한 20대 중반쯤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양양님의 아이덴티티가 무엇인지, 앞으로 어떤 인생을 살고 싶고 어떤 사람이 되고 싶고 꿈이 뭐고 뭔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양양님에 대해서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된 그 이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누가 양양님에게 이 타투를 왜 했어? 무슨 의미야? 라고 물어봤을 때 최소 5분 정도는 그 의미와 뜻을 깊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는 돼야 하지 않을까. 자, 이제 막 20살이면은 성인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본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확고하게 정립이 되지 않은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인 저의 생각을 좀만 덧붙이자면 타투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이고 대중적이지 않은 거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살다 보니까 느끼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지 않는 건 하지 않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나서 판단과 결정은 양양님이 하시면 되겠고요. 자, 성인 된 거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타투뿐만이 아니라 무슨 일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모든 것에는 책임이 따르고 감당해야 할 몫이 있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